삼성전자가 폴더블폰을 앞세워서 미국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을 빠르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시장 조사 기관 자료에 따르면 올 이 분기 삼성전자의 미국 점유율은 삼십일 퍼센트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팔 퍼센트포인트나 상승했습니다. 같은 기간 애플은 오십육 퍼센트에서 사십구 퍼센트로 하락하며 두 회사 간의 격차가 확연히 줄었습니다. 삼성의 약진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영향과 함께 다양한 가격대와 기기 형태를 제공하는 전략이 주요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특히 지난달 출시된 갤럭시 Z 폴드 세븐과 플립 세븐은 내구성 논란을 넘어서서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안정성과 혁신성을 동시에 인정받으며 호평을 얻었습니다. 흥미로운 점은 이 같은 상황에서 십여 년 전에 대화면 스마트폰 경쟁 구도를 떠올리게 한다는 점입니다. 당시 삼성은 먼저 대화면 전략으로 시장을 선점했고 애플은 뒤늦게 아이폰 식스를 내놓으면서 대응했습니다. 이번에도 폴더블폰이라는 새로운 폼 팩터 시장에 자리 잡자 애플이 신중한 후발주자 전략을 다시 택하게 된 것입니다. 전문가들은 애플이 내년 구월에 아이폰 십팔 시리즈와 함께 첫 폴더블 아이폰을 공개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제이피모건은 투자자들의 관심이 이미 이천이십육 년 가을 신제품에 쏠려 있다며 애플이 기술 성숙과 시장 수요가 확인된 시점에 진입하는 전형적인 방식을 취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삼성과 애플 두 거인의 폴더블 전쟁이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.